안녕하세요. 따뜻한 곰입니다. 오늘 5월 20일 매매일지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 오늘은 처음에 매매했던 종목이 보해양조인데, 보해양조는 처음에 뭔가 시가가 매우 높게 형성돼서 시작해가지고 관심있게 한번 지켜보자 라고 생각했는데 첫 번부터 쭉 음봉이 나왔습니다. 첫 번부터 쭉 음봉이 나와서 이거는 조금 지켜보고 들어가야겠다 라는 생각을 해가지고 이때는 안 들어갔고 쭉 이제 횡보를 한 다음에 뭔가 저항대를 좀 돌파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가지고 이때 이제 매수를 하게 됐는데 뭔가 최고점에 뭔가 매수를 한 느낌이네요. 그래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음봉 3개를 통해 가지고 쭉 떨어지길래 어쩔 수 없이 이때 이제 매도하게 됐습니다. 뭐 결과론적으로 이제 마지막에는 이제 이렇게 급락이 나와가지고 좀 손절은 뭐 잘했다라고 평가되지만 일단은 원론적으로 매매 자체를 참았어야 됐을 상황이었는데 했다는 점이 조금 손실을 만들었던 것 같고, 이렇게 장이 안 좋을 때는 돌파 매매는 좀 지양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해 봅니다. 그리고 이렇게 해서 이제 손절로 마무리를 하게 되었고, 그 다음 봤던 종목은 이제 에이텍인데, 에이텍을 보게 된 이유는 첫날 어제 이제 큰 장대 이제 음봉으로 마감을 하게 됐는데, 오늘 다시 이제 이 장대 음봉을 넘어서는 양봉이 나오길래 이거 한번 좀 관심 있게 지켜봐야겠다 라는 생각을 하고 이제 쭉 지켜보고 있는데, 이것도 마찬가지로 오늘 왜 이렇게 돌파 매매를 많이 했는지 모르겠는데 뭔가 좀 돌파하는 느낌이 나면은 이제 올라가야겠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이제 뭔가 나름대로 이제 보고 있는데, 이제 이게 기준봉이 이제 유튜브에서 이제 수급 종가지조님의 영상을 통해서 많이 공부한 결과 이제 이 기준봉을 설정할 수 있는데, 이 기준봉상 상단 부분에서 이렇게 횡보를 하고, 이날은 이제 원래는 이 기준봉에서 들어갔어야 되는데 좀 돌파를 확실하게 한 다음에 들어가야겠다라는 생각을 했던 이유는 이 일봉상에서 내가 오늘 매수를 해야 되는 이유는 어제의 고가를 뛰어넘어야지 매수를 해야겠다 생각했기 때문에 어제 고가 11,050원이에요. 그래가지고 이제 11,050원을 확실하게 넘어설 때 이제 매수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어요. 그래가지고 이제 이렇게 돌파를 할 때 매수를 했고, 그 다음에 이제 돌파를 하고 나서 이제 쭉 올라가다가 이제 또 다시 이제 장이 안 좋다 보니까 하락을 하기 시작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쭉 하락을 했는데 이거는 손절 안 하고 이제 가지고 있었어요. 그 이유는 이제 일단은 기준봉까지 내려왔고 기준봉 매매를 했기 때문에 이제 기준봉을 깨트리면은 일단 기준봉 자체에 내가 매수한 이유가 이제 원래는 이런 기준봉을 돌파한 이 상단을 보고 이제 여기를 깨트리면은 손절을 했어야 되는데 뭔가 종가까지 한번 지켜보고 있다가 이제 종가에서 11,050원, 그 전날 11,050원 고가를 회복하지 못하면은 손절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마지막에 이제 11,050원 한호가 위 11,100원까지 이제 끌어올려 가지고 일단은 가지고 있는 상태고요. 일단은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공부용으로 들어갔고, 과연 그 전날 장대 음봉을 맞고 그 다음날 그 음봉을 초과하는 양봉으로 끝났을 때 어떤 흐름으로 진행될 것인가, 이걸 좀 공부하기 위해서 한번 좀 들어가 봤습니다. 그래서 지금은 이제 일단은 마이너스 2.8% 좀 약 손실을 보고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뭐 현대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쭉 가져가는 종목인데 오늘 좀 하락을 많이 맞아가지고 일단 지금 가지고 있던 총 이익부 손익분에서 이제 이익분이 좀 많이 <laughs> 줄어들어 가지고 지금 현재 5,067원에 총 손익을 가지고 있고요. 일단 내일 한번 이 세 종목 한번 가지고 한번 가보고, 일단은 지수가 너무 안 좋기 때문에 봐보면은 지수가 그냥 거의 뭐 물 흐르듯이 이제 흐르기 때문에 아마 지난 저점을 깨어버리면 더 안 좋을 것 같고요. 이럴 때는 이제 조금씩 이제 덜어내야 되고, 일단은 좀 더 지켜보고 공부 삼아 들어가더라도 좀 매매하는 금액을 좀 줄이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